1948년 10월 19일 전라남도 여수시에 주둔 중이었던 14연대 군인들이 제주 4.3 사건 진압을 위한 출동 명령을 거부하고 무장 반란을 일으킨 사건을 여순 사건이라 한다. 반란군은 여수를 점령한 뒤 순천으로 이동했으며 이후 전라남도 일대를 점령했다. 이승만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한 뒤 5개 연대를 투입해 여순 지역 탈환에 성공했다. 진압 과정 중 무고한 민간인이 희생당했으며 이 사건을 계기로 이승만 정부는 반대 세력에 대한 무제한적인 탄압을 제도화해 강력한 반공 국가를 구축하게 되었다. 1948년 10월 19일부터 10월 27일까지 전라남도 여수시에 주둔하고 있던 14연대 군인들이 동족을 학살할 수 없다는 것과 38도선을 철폐하고 조국 통일을 이루자는 명분으로 제주 4.3 사태 진압을 위한 출동 명령을 거부하고 순천 등지까지 무력 점거를 확산시킨 사건이다. 1948년 4월 3일 제주도에서 단선단정에 반대하는 제주 4.3 사태가 확산되자 정부는 이를 진압하기 위해 제14연대를 급파하기로 했다. 이에 지창수, 김지회 등 좌익계 군인들이 중심이 되어 제주도 출동을 거부하고 친일파 처단, 조국 통일 등을 내걸고 반란을 일으켰다. 이때 동원된 인원이 1000명에서 2000명으로 추정된다. 1948년 10월 19일 저녁 8시경 14연대의 군인 일부가 무기고와 탄약고를 점령하고 비상나팔을 불어 전연대 병력을 집결시킨 다음 선동과 위협으로 반란군에 동참하게 했다. 이들은 곧 경찰서와 관공서를 장악하고 여수, 순천을 순식간에 휩쓴 뒤 곧바로 벌교, 보성, 고흥, 광양, 구례 등 전라남도 동부 5개 지방을 장악했다. 1948년 10월 22일에는 곡성까지 점령했다. 초기 진압작전에서 반란군에 밀린 이승만 정부는 1948년 10월 20일 열린 미국 군사고문단 수뇌부 회의에서 광주의 반란군 토벌전투사령부를 설치하기로 결정했다. 1948년 10월 21일 여순 지역에 계엄령이 발효되었다. 사흘간의 교전 끝에 이들 정부군은 1948년 10월 25일 장갑차와 박격포, 항공기, 경비정 등을 동원해 여수를 포위해 나갔고 1948년 10월 27일 진압에 성공했다.
여수를 빠져나간 반란군은 지리산 인근으로 흩어져 1948년 11월부터 1950년 초까지 게릴라로 활동했다. 비록 미군의 협조로 진압에는 성공했으나 이 사건은 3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신생 정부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진압 과정에서 반란군과는 무관한 민간인들이 희생당했고 막대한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 확인된 사망자는 3,400여 명이며 행방불명자는 800여 명, 추정 사망자는 1만여 명으로 밝혀졌고 가옥 소실은 2,000호가량으로 집계되었다. 이승만 정부는 이 사건을 계기로 각계각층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국가보안법 제정, 정치적 반대 세력에 대한 무제한적인 탄압을 제도화시켰다. 또한 대대적인 숙군을 단행, 좌익계와 광복군계를 포함한 모든 반이승만 성향의 군인을 제거해 강력한 반공국가를 구축하게 되었으며, 미국은 이 사건 이후 대한군사 지원을 훨씬 강화했고 주한미군 철수를 1949년 6월로 연기했다. 여순 사건은 정부 차원에서 정치적 위기감을 갖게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승만 대통령의 철권 통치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정부는 여순 사건을 국제공산주의 운동의 일환으로 일어난 공산주의자들의 폭동이라고 비난하며 반란 주동에 직간접적으로 관계되어 있던 좌파 계열에 대한 공세에 나섰다. 이에 더하여 김구를 비롯한 반이승만 계열의 우파도 사건의 주동자로 몰려 공격받았다. 이범석 국무총리는 사건 직후 극우의 정객들이 공산주의자들과 결탁하여 반란을 기도하였다고 주장하며 김구를 비판하기도 하였다. 국회에서도 위기감을 느껴 국가보안법을 1948년 12월 1일에 제정하였는데 이 법은 이승만 대통령의 권력 강화에 이바지하였다. 아울러 정부의 위기감은 군내의 좌파 세력을 색출하고자 하는 숙군 사업의 강화로 이어졌고 그 결과 5%가량의 장병들이 군을 떠났다. 기관사 장씨는 1948년 10월 26일 정상 출근하라는 연락을 받고 순천역에 나왔다가 좌익에 동조했다는 이유로 동료들과 함께 영장 없이 진압군에 체포됐다. 이어 한 달 넘게 감금됐다가 같은 해 1948년 11월 30일 순천시 생목동 수박등 마을 뒷산 공동묘지에서 내란과 포고령 위반 등 죄목으로 총살된 뒤 주검마저 불태워졌다. 유족들은 2011년 11월 진실화해위의 조사 결과를 근거로 법원에 재심을 신청했고 2014년 12월 재심 개시가 결정됐다.
재심을 맡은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 1부는 2020년 1월 20일 범죄의 일시 장소 행위 등을 특정할 수 없고 영장도 없이 체포한 민간인을 군법회의에 넘기는 등 내용적 절차적 흠결이 명백하다며 무죄를 선고했다. 이 선고는 검찰이 같은 해 2020년 1월 29일 항소를 포기하면서 최종적으로 확정됐다. 전남 순천시 매곡동에서 여순 사건 민간인 희생자 위령제가 열렸다. 흰색 가루가 뿌려진 부분이 당시 시신 27구가 묻혔던 곳이다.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여순 사건 희생자의 국가배상액 규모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2021년 6월 29일 73년 숙원 여순 사건 특별법 마침내 국회 통과했다. 진상규명 및 희생자, 유족 명예회복 등 법적 근거 마련을 했으며 16대에서 시작돼 21대 국회에서야 특별법 결실 거두었다. 마침내 여순 사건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해 지난 73년간 유족 가슴에 한으로 남은 응어리가 풀릴 수 있게 됐다. 아울러 전남 동부권 숙원 또한 풀릴 것으로 보인다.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안 여순 사건 특별법은 2021년 6월 29일 오후 2시 열린 국회 본회의에 86개 안건 가운데 10번째 안건으로 상정돼 재석 의원 231명, 찬성 225, 기권 5, 반대 1표로 통과했다. 여순 사건 특별법은 지난 2021년 4월 행안위 법안 소위 통과 이후 2021년 5월 전체 회의에 앞서 법안 자구를 수정하고 통과시켰고, 지난 2021년 6월 25일 법제사법위원회 법안 소위와 전체 회의를 바로 통과하면서 6월 통과가 유력시됐었다. 지난 16대 국회부터 20년 동안 총 8번이나 발의되었지만 여순 사건 특별법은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었다. 대한민국은 오늘을 이념과 대립을 넘어 화합과 통합으로 나아가게 된 또 하나의 역사적인 날로 기억하게 될 것이다. 늦었지만 특별법이 제정되면 그동안 소외되고 고통받아온 여순 사건 희생자와 유족들에 대해서도 대한민국이 그 손을 잡아주게 되었다. 하나 된 대한민국 국민화합과 민주 발전을 위한 이 역사적인 발걸음에 함께해달라. 고 더불어민주당 소병철 의원은 말했다. 여순 사건 특별법이 2021년 7월 20일 공포돼 내년 2022년 1월 21일 본격 시행됨에 따라 여수, 순천 11구 사건의 진상규명과 희생자의 명예회복의 길이 열리게 됐다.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이 지난 2021년 6월 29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2021년 7월 9일 정부로 이송됐고 2021년 7월 13일 국무회의 의결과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재가를 거쳐 마침내 2021년 7월 20일 공포됐다.
여순사건법은 1948년 10월 19일부터 지리산 입산 금지가 해제된 1955년 4월 1일까지 여수, 순천 지역을 비롯하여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 일부 지역에서 발생한 혼란과 무력 충돌 및 이에 진압 과정에서 다수의 민간인이 희생당한 여순 사건의 진상규명과 희생자 명예회복을 지원하기 위해 제정됐다. 여순사건법은 공포 후 6개월 후인 내년 1월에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이다. 하지만 부칙 조항에 따라 법이 공포된 현 시간부터 위원회와 실무위원회의 위원 및 소속 직원의 임명과 위촉, 설립 준비 등의 준비 행위를 할 수 있다. 아울러 여순사건법은 진상규명을 위한 위원회 및 실무위원회 설치 1년 이내 신고기간, 2년 이내 진상조사 기간, 6개월 이내 진상조사 보고서 작성 기간 규정, 명예회복을 위한 위령사업 지원, 위령묘역 조성, 위령탑 건립, 위령공원 조성, 사료관 건립, 평화 등 인권교육 등 희생자에 대한 의료 및 생활지원금 지급 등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이 밖에 직권조사 동행명령 조사 대상자의 보호자료 제출 요구 등도 포함하고 있다. 구체적으로는 여순 사건 관련하여 진상조사를 위한 심의, 의결을 위해 국무총리 소속으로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를, 위원회의 실무를 담당할 전남지사 소속으로 여수, 순천 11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했다. 위원회는 위원장인 국무총리와 부위원장인 행정안전부 장관을 포함해 15명 이내로 구성되며 위원 임명, 위촉 시 정치적 중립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도록 명문화했다. 실무위는 위원장인 전남도지사를 포함해 15명 이내로 구성하며 위원회를 도와 진상규명 신고 접수 및 실질적인 진상규명 조사 등의 업무를 수행한다. 진상규명 신고 접수는 위원회 구성이 완료된 날부터 1년간 이루어지고 최초 조사 개시 결정일부터 2년간 진상규명 조사와 자료 수집 분석 등을 진행한다. 위원회는 또한 조사 대상자가 3회 이상 출석 요구에 불응할 경우 동행명령장을 발부할 수 있으며 정당한 이유 없이 동행명령장에 따르지 않으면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하여 진상규명 조사를 철저히 진행할 수 있도록 했다. 또한 신고가 없더라도 여순 사건 진상규명에 해당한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근거와 진상규명이 중대하다고 판단될 때는 위원회 의결을 거쳐 직권으로 조사를 개시할 수 있도록 하여 사건의 진상을 소상히 규명할 수 있도록 했다. 이런 좋은 법안이 통과되었는데도 내가 모르고 있었네요. 그래도 국회나 문재인 대통령이 제주 4.3 사건 추모식에 두 번이나 직접 참석하시고 힘든 국민들을 안아주시고 위로해주시는데 이런 좋은 일은 언론이 숨기고 있어서 모를 수밖에 없었네요. 우리나라 기레기들 정말 문제입니다.
이승만같이 모두 잡아다가 총살이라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12월 8일부터 여순 사건 다크투어리즘이 여순 사건 발원지인 여수시에서 직접 개발한 시티투어 상품이 생겼다. 여수 엑스포역에서 출발해 가장 먼저 특별법 제정을 기념하기 위해 소규모로 조성된 오동도 여순 사건 기념관에 도착해 영상, 포토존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여순 사건을 대략적으로 이해한 뒤 본격적인 투어를 시작한다. 여수시는 이를 통해 관광객들이 여순 사건 당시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도록 했다. 여수시는 본격적인 투어 전 관광객들이 오동도 여순 사건 기념관에서 영상, 포토존 등 다양한 콘텐츠를 경험하며 사건에 대해 대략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돕는다. 이후에는 인민대회를 열었던 이순신 광장, 손가락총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 서초등학교, 순양원 목사 순교지, 만성리 형제묘, 위령비 등을 방문해 피해자들의 아픔을 살펴본다. 여순 사건 다크투어리즘은 격주 수요일과 일요일, 월 4회 운영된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약 6시간이다. 시 관계자는 많은 관광객들이 새로운 역사관광 상품인 여순 사건 다크투어리즘을 통해 여수의 아픈 역사를 공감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라고 말하며 2021년 12월 8일부터라고 말했다. 탑승 예약은 시 홈페이지 OK 통합 예약 포털에서 가능하다. 요금은 성인 1만 원, 여수시민, 경로, 장애인, 군인, 학생은 5,000원이다. 많이들 투어 바랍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내 고향이 담양인데 옆 동네 벌교와 곡성 이야기가 나오네요. 지금까지 여순 사건에 대해 모르고 지냈는데 아마 교육을 통해 배우지도 못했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의 독재 정권이 숨기고 빨갱이 취급을 해서 모르고 있었던 것 같다. 다시는 이명박과 박근혜를 포함하여 이런 정부가 다시는 생겨나지 않길 기원합니다. 특히 윤석열 같은 인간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막아야 하고 국민의힘당을 없애버려야 할 것 같다. 꼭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야 하며 앞으로 한 20년은 민주정권이 나라를 운영해야 할 것 같다. 참고로 2021년 12월 7일 국민의힘 공동선거위원장 일베 노재승의 막말은 소개합니다. 1. 정규직을 폐지해야 한다. 2. 반일은 정신병이다. 3. 5.18은 폭동이다. 4. 가난하게 태어났는데 그걸 내세우는 사람들 정말 싫다. 5. 검정고시를 치룬 건자랑이 아니다. 6. 가난한 사람들은 맺힌 게 많다. 7. 문재인이 퇴임 후에 간첩이었다는 게 밝혀져도 놀라지 않을 것이다. 그럼 그렇지라고 할 것이다. 8.
이승만과 박정희는 대한민국에 보낸 구원자이다. 9. 세월호 사건은 온갖 날조와 선동으로 국민 혼란을 일으킨다. 10. 긴급 재난금은 개밥 주는 것. 11. 조두순 만화로 공분을 일으켰던 만화가 윤서인의 책 1쇄 구입 인증샷 올림. 12. 김구는 국밥 좀 늦게 나왔다고 사람을 죽인 살인범이다. 13. 실업급여 받는 사람들은 거지 근성을 갖고 있다. 피눈물 나는 노력을 해라. 14. 경찰의 실탄 사용에 이견이 없다. 15. 올바른 부모 밑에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16. 대통령은 임기응변식 인성이 아니라 인격을 가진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지금까지 SNS에 올렸습니다. 이런 자들이 이승만과 박정희, 전두환과 같은 이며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이런 세상이 될 것이다. 이승만의 국민보도연맹 학살 사건, 제주 4.3 학살 사건, 박정희의 독재, 전두환의 광주 학살 사건, 삼청교육대, 형제복지원 사건, 켈858 폭파 사건, 이명박의 천안함 사건, 4대강 비리, 자원 외교 비리 및 셀 수 없는 비리, 박근혜의 세월호와 메르스 방역 실태, 손실이의 비선, 실세 등을 생각해보라. 대통령을 잘 뽑아 우리 자식들에게 희망의 나라를 만들어 줍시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